독일 연방군의 군사사 연구 실태. 김석구. 3장 독일 연방군의 군사사 연구 실태. 필자는 독일 연방군의 군사사 연구 실태를 확인하고 우리 육군의 군사연구소와의 교류 협력 가능성을 타진하며 한국전쟁 관련 독일 측에서 보유하고 있는 전사자료를 획득하기 위해 2013년 11월에 일주일간 독일에 공무출장을 다녀왔다. 방문 중 만났던 독일인 학자 및 장교들은 과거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켜 유럽인들에게 고통을 주었으며 유대인들을 대량 학살하는 반문명적 행위를 저질렀다는 죄책감 때문에 한동안 독일 연방군 장병들은 군사사 연구 자체를 학문적 자살행위라고 여기어 군사사 연구를 회피하였었다고 했다. 그러나 필자가 보기에는 과거 참혹했던 침략의 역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바탕으로 국가적 차원에서 피해국 국민들에게 진실된 자세로 참회와 반성을 하고 유럽연합의 일원으로서 평화와 공영을 위한 역할에 동참하면서 비로소 군국주의로 점철되었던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연구할 수 있는 자신감을 회복한 것으로 느껴졌다. 여기에서는 출장 기간 중 확인했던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와 독일 현대사 연구소의 운영 실태와 이 기관에서 생산된 연구물을 이용한 육군 장교학교의 군사사 교육 실태를 정리해보고자 한다. 참고로 독일 연방군의 군사사 연구체계와 관련하여 군사사 연구는 국방부 산하의 유일한 연구기관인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가 국내외 다양한 유관기관들과 협조 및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전담하고 있으며 각 군 예하에는 별도의 연구기관이 없음을 밝힌다. 또한 이 기관에서 생산된 연구물들은 군에 공급되고 일반 민간인들에게 시판되어 군의 전문성 및 민군관계 증진에 기여하고 있다. 특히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는 1991년부터 프랑스, 영국 등의 인접 유럽 국가들의 군사사 연구기관과 합동으로 연구소요를 선정하여 공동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생산된 연구 결과물들은 영문으로 작성하여 판매함으로써 유럽연합 내 제반 국가의 군인 및 국민들도 관심만 있다면 간행물들을 구입하여 읽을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다. 나. 군사사 연구기관 운영 실태. 1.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 포츠담에 위치하고 있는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는 사회과학의 한 분야로서 군 내외에 필요로 하는 전쟁과 관련된 기뇨 군사사 연구소요를 식별하고 민간 전문 연구기관들과 긴밀히 교류하는 가운데 우선순위에 따라 연구 및 집필 활동을 하고 있다. 그 외에도 해외 파병을 위한 군사적 자문, 독일 연방군 내 간부의 리더십 향상 및 장병 교육 훈련 지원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이 기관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의 군에 대한 민간의 이해를 지원하여 민군관계를 증진하며, 군사사 연구 산물은 군 내의 수요자들에게 제공되어 각 분야의 후속 연구를 위한 기초적 참고문헌 또는 교재로 활용되고 있다. 이 연구기관은 1956년 프러시아군 참모본부 전사과를 모체로 창설되어 1994년에는 구동독 군사연구소를 통합했으며 2013년에는 과거 군국주의의 아픈 과거를 청산하고 문민통제를 받는 연방군의 기능 제고를 위해 사회과학원을 추가로 통합하였다. 현재 총 105명의 근무인원이 보직되어 있으며 그중 순수한 석박사급 전문연구위원은 45명에 달하며 나머지 인원은 출판 편집, 교육지원, 행정지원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전문연구원 중 40명은 군사사 연구에 필요하거나 관련된 박사학위를 보유하고 있으며 5명은 박사학위 취득지원 사업에 따라 박사과정 재학생을 선발하여 충원되고 있다. 이들은 연구과제를 안보 및 군사정책, 사회학, 1945년 이전 군사사, 45년 이후 군사사로 분담하고 연구 진행 간 상호 간 정보교류 및 논의를 활성화하고 있다. 최근의 중점 연구 분야는 19세기 후반 프러시아의 군 일반 참모부, 대몰트케의 군사사상, 제1차 세계대전 발발의 기원, 나토의 역사, 구동독군의 군사사, 유럽연합에 의해 구현된 통합된 유럽의 집단안보체제, 구동서독군 간의 상호작용이 통일에 기여한 요인 및 영향 등이며 특히 미소냉전 연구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또한 연구활동의 결과로 생산되는 서적은 모두 민간 출판사와 계약을 통해 간행된 후 군 내외부로 판매되고 있으며 한국에서 주관하는 군사사 분야 토론회에는 관련 전문요원을 개인 자격으로 파견할 수 있다. 2. 독일 현대사 연구소. 베를린에 위치하고 있는 민간 연구기관인 독일 현대사 연구소는 구소련 붕괴 이후 종식된 냉전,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연합군의 전후 처리 과정, 히틀러의 독일 민족사회노동당 독재 등을 연구하고 있다. 최근에는 냉전에 대한 연구에 주력하여 핵무기로 무장한 미소의 양극체제하 이념 및 체제의 이질성에 따른 적대적 갈등의 본질과 영향, 냉전 기간 중 세계 도처에서 발생했던 국지적 제한전쟁, 유럽 통합 후속 과제 등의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베를린 분소에는 5명의 박사급 연구인원이 개인별로는 2, 3년 단위로 한 권의 연구서적을 간행하고 있으며 독일 연방군 및 해외 군 민간 기관들과도 교류를 유지하고 있다. 예외적으로 여러 명의 연구인원이 통합적으로 연구를 진행할 필요가 있는 사업에 대해서는 공동으로 과제를 연구하여 1년 이내에 산물을 간행하기도 한다. 다. 육군 장교학교의 군사사 교육 실태. 독일 연방군의 장교 양성 체계는 우리 군과 같이 다양한 출신 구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드레스덴에 있는 육군 장교학교를 중심으로 단일화되어 있다. 모든 장교 후보생들은 육군 장교학교에서 15개월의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함부르크 또는 뮌헨 소재 4년 과정의 연방군대학교에서 학사 또는 석사학위를 받고 졸업한 뒤 다시 육군 장교학교에서 1년간 병과 교육을 받고 나서 야전부대에 배치된다. 독일 연방군은 지식, 인격, 체력, 군사 전문성을 구비한 유능한 초급 지휘자를 육성하는 데 역점을 둔 전통적 교육 철학에 따라 장교 후보생 한 명을 소대장으로 양성하기까지 무려 6에서 7년의 시간 및 예산을 투입하고 있다. 이렇게 장기간에 걸친 심도 있는 교육과정을 통해 육성된 초급 장교들은 독일 연방군의 하부구조를 견고히 하고 지휘통솔 기법의 한 가지 방법인 임무형 용병술을 가능하게 하여 군내 신뢰의 기반으로 인정받고 있다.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는 대관소찰의 정신에 따라 교육은 먼저 사회의 일원으로서 존재하는 군의 역할 및 기능, 국가정책 및 전략적 요소를 가르치고 그 이후 군사작전 및 전술 기량을 배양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물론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이러한 교육 내용은 모두 군사사의 영역에 포함된다. 특히 교육의 커리큘럼은 학생들에게 우선 국제정치, 국가이익 및 목표, 국가정책의 맥락에서 전 국가 역량이 통합되어 수행되는 전쟁 및 분쟁을 군사적 관점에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고 그 중에서 군사 분야에 해당되는 구체적 사안들을 도출하여 세부 교육과제, 군사전략, 작전술, 전술, 전투 및 교전을 편성함으로써 완성된다. 물론 이러한 교육과제를 위한 교재 작성에 필요한 기초 참고자료의 많은 부분이 독일 군사사 및 사회과학연구소에서 간행한 연구문헌들로부터 공급된다. 따라서 학생장교들은 군사적인 문제가 어떻게 국가이익 및 정책, 더 나아가 국제관계에 연계되는지를 큰 틀에서 이해한 상태에서 세부적인 군사작전을 구상하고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 또한 부사관에 대한 교육도 각 부사관이 보직되는 제대의 장교들과 같은 수준의 사고를 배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데 역점을 두어 부사관들은 군사전략 및 작전술을 배우고 있다.